저기 의문점이 하나 있는 것이 제가 어 그럼 불각시 와서 이렇게 짝다리 지금 안 된 상태로 그대로 있는가, 요건 좀 제가 한번 여쭤보고 싶더라고요. 어, 예, 딴 분들은 뭐, 뭐 됐다가 이걸 안 차니까 또 어, 짝다리가 되잖아요.
확인하면 되죠, 지금.
전 계속 그날로부터 지금까지 차고 있으니까 뭐 이게 지금 불각시 해도 짝다리가 아닌 상태인가 그게 알고 싶습니다.
예, 그러면 짝다리 밸런스를 지니고 있을 때는 항시 다리 길이가 같아야 되고, 그 다음에 체크하는 그 부위가 안 아파야 돼요.
근데 괜찮아요.
언니가 아직 멀었다.
예.
여기도 이게 다 들어가거든.
자,
영업실은 여기 다 들어갔어.
예. 자, 보면은 다리 길이가 같죠?
그지? 그러니까 그거 보여달라 그러잖아.
그러니까 똑같아.
언니가 허리가.
음.
저한테 체크 안 받고 이걸 걸었다고 막 걱정하는 분이 계세요. 절대 그럴 거 없어요. 무조건 걸고 저한테 나타나시면 돼요. 다리가 같은 상태에서는 여기가 안 아파야 되는 거예요. 여기가. 아파요, 아파, 안 아프죠?
네, 안 아픈데 엉치가 땡겼었거든요.
또 여기 안 아파야 돼요. 예. 그러니까 지금 체크 포인트예요.
근데 아프진 않아요.
그리고 여기 안 아파야 되거든요.
네.
자, 여기는 어때요?
아, 처음에는 아팠었어요.
예, 예, 예.
맨 처음에 체킹하는 날은.
안 아파야 되는 부분이에요.
네.
그리고 여기 안 아파야 돼요. 이걸 지니고 있을 때는.
안 아픈데요.
자, 여기는 어떻습니까?
허리가 안 아파지.
네.
지니고 있으니까.
그러니까 이, 이러한 상태에서 이제 더 욕심을 내서 조식표시도 하고 또 녹즙도 먹고.